안녕하세요, 마시우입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알라딘 비하인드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잠깐, 이번 비하인드는 스포일러가 조금 포함되어 있으니 혹시나 영화를 보시지 않았다면 패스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디즈니 라이브 액션 필름에서 그동안 알라딘을 오마주했었습니다. 정글북에서는 루이왕 신전 속 지니의 요술 램프가 비춰지고 미녀와 야수에서는 Be Our Guest가 흘러나올 때 아그라바 성이 등장하죠. 수많은 영화, 드라마에 출연했던 윌 스미스의 첫 번째 디즈니 영화입니다. 알란 터딕과 윌 스미스는 예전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 영화 아이로봇에서 만났죠. 프랭크 월커는 원작에 이어 아부와 불가사의 동굴 역을 다시 맡았습니다. 즉, 그는 디즈니 라이브 액션 영화에서 같은 캐릭터를 연기한 첫 번째 출연진입니다. 알라딘과 지니가 사막에서 처음 말할 때 마법 카펫은 디즈니 로고성의 형태로 모래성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알라딘이 지니에게 왕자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하는 장면에서 지니는 핑크색과 라임그린색 옷을 입고 있는 왕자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윌 스미스가 출연했던 코미디 시리즈 프레시 프린스 오브 벨 에어의 로고색에서 따온 것이죠. 즉, 지니는 알라딘을 위해 신선한 왕자를 만들어낸 거라고 합니다. 지니가 지도에 아바부아라고 표시할 때 판타지랜드, 투모로우랜드, 어드벤처랜드, 마법왕국과 같은 디즈니랜드 명소들의 위치도 함께 표시됩니다. 원작 알라딘은 상의를 탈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사에서는 그렇지 않죠. 의상 디자이너 마이클 윌킨스는 이에 대해 애니메이션처럼 알라딘의 피부를 너무 많이 노출시키면 배우에게 꽤나 방해될 거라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촬영 중 백인 엑스트라에게 브라운 메이크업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과 비평가들의 거센 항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실사 영화에서의 하킴은 애니메이션 속 라주를 기반으로 하는 캐릭터입니다. 잠깐, 애니메이션 알라딘 시리즈에서 하킴이라는 캐릭터가 있었는데요. 경비대장 대신 하급 경비원 중 한 명이었습니다. Friend Like Me가 울려 퍼질 때 마법 카펫은 Fresh Prince of Bel-Air에 등장한 칼튼 춤을 춥니다. 여기서 말하는 칼튼 춤은 구글에서 칼튼 댄스라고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뜨는 춤입니다. 프린스 알리의 노래 속 Sunday Salam이 Friday Salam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슬람 교도들의 성스러운 날이 일요일이 아닌 금요일이기 때문이죠.
A Whole New World가 울려 퍼질 때 마법 카펫은 라이온킹의 프라이드 랜드를 날아다닙니다. 결국 알라딘과 자스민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원작에서는 약혼만 했죠. 그들은 3편이자 마지막 편인 알라딘 3, 알라딘과 도적의 왕이 되어서야 결혼을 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자유를 선물받은 지니는 여전히 마법의 힘을 유지하고 있는 반면 실사 영화에서는 완벽한 인간이 되어 힘을 완전히 잃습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